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소중한 선생님들 한 주 동안 공부 열심히 하고 오셨나요? 자, 지금은 어떤가요? 자, 지난주 동안 공부하면서 조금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공부 내용도 사실 어렵지만 공부 전략이 많이 어려움을 좀 갖게 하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합격 공부 관리 강의에서는 합격 전략 관리에 대해서 구체적인 과목별 1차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오늘 이야기 같이 잘 경청하시고 그리고 이번 주부터 공부할 때 과목별로 조금 더 본인에게 맞는 전략을 선택해서 조금 더 합격에 가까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하실 준비 되셨나요? 자, 눈 크게 뜨고 귀 쫑긋하고 자, 첫 번째 내용 같이 보러 갑시다. 합격 전략 관리는 우리가 1차 시험에서는요, 교직 논술과 그리고 유치원 교육과정 A, B로 시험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교시는 교직 논술 시험을 보게 되고요. 2교시와 3교시는 유치원 교육과정 A형 그리고 유치원 교육과정 B형을 시험을 봅니다. 과목명이 좀 생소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학원가에서 우리가 공부할 때 학원가 강좌명으로 본다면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형은요, 유아교육 개론 강의하고 그리고 2015 개정 유치원 교육과정, 즉 누리과정 강의가 이 두 가지 과목이 유치원 교육과정 A, B에 해당이 됩니다. 자, 교직 논술의 경우에는 우리 1차 시험은 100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지요. 교직 논술은 몇 점이죠? 그렇죠. 한 문제에 20점, 20점으로 평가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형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7에서 8개의 문항 정도로 평가를 하는데요. 각 문항에는 문제가 좀 여러 가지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약 3개의 문제가 출제된다고 했을 때 보통은 한 50문제 정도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몇 점 만점으로 평가를 받냐 하면 80점 만점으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단순하게 점수로 우리가 분석을 좀 해보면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가 더 중요하겠구나 라고 해설을 할 수가 있겠지만 한 문제 20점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는 교직 논술과 또 유치원 교육과정 A, B 이 두 과목은 어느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없다. 그래서 두 과목 모두 다 성실하게 준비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교직 논술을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됩니까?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논술의 형식과 논술의 내용으로 우리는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되는 구분은 시험 요강에서 제시한 기준이에요. 즉 교직 논술, 논술의 형식은요. 교직 논술은 20점이라고 했죠. 논술의 형식이 바로 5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고요. 논술의 내용이 몇 점? 나머지 그렇죠. 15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다. 자, 이 배점은 최근에 2018학년도부터 논술 점수의 배점이 좀 변경이 됐어요. 기존에는 논술의 형식 10점과 논술의 내용 10점으로 우리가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가장 최근에 바뀐 부분이 논술의 배점이 달라지면서 논술의 내용 측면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다는 특성을 보입니다. 자, 이러한 논술 형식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3단계로 공부법 전략을 제시할 수가 있어요. 자, 논술 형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네, 임용 논술 형식으로 공부해라. 자, 우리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가 논술을 접하게 돼요. 빠르면 독서, 지도해서 유치원 때부터 접하게 되는데요. 초, 중, 고등학교 논술과 또 대입 논술과 또 여러 가지 시험에서 요구하는 논술과 형식이 똑같을 수는 없다. 그래서 임용 논술은 특성이 있어요. 수렴적이고 타율적인 논술의 유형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자율적, 자유로운 논제와 또 자유로운 논술, 쓰는 사람이 조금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유형이 아니고 자율형이 아니고 우리는 정해진 논제와 또 정해진 제한 조건에 맞추어서 써야 하는 타율형의 논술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논술의 형식 채점이 다를 수밖에 없다. 준거가 중요한 부분을 지금 짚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배웠던 논술이 아닌 임용 논술 형식을 익히는 게 가장 고득점에 가깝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임용 논술 형식을 일단 익히시고, 자, 익힌 형식은 머리로 익힌 거는요, 아무 의미가 없다. 즉, 형식은 잘 알고 있고 암기까지 잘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머릿속에 들어가서 내가 논술을 쓸 때 내 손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한다. 즉, 원고지 답안지에서 논술 채점 형식 기준에 맞추어서 답안을 쓸 수 있어야 돼요. 따라서 기본 형식을 수학 공식 공부하듯이 우리가 같이 강의 중에 같이 공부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단계는 네, 실전 쓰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시험 1200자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채점 기준에 맞추어서 실제 작성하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까지 멈추면 고득점에 대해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다. 내가 20점 만점을 원하는 경우에 그리고 어느 정도 점수의 획득을 원하는 경우에 반드시 필요한 게 전문가의 첨삭이 필요하다. 우리 스터디팀에서 하는 우리 그 뭐죠? 임고생들끼리 같이 공부하는 스터디에서 받는 첨삭이 아니라 전문가의 첨삭을 통해서 뭐에 맞추어서, 그렇죠? 앞에서 설명했죠. 임용 논술 형식에 맞춘 답안인지 첨삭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논술 형식과 지금 논술 형식으로 넣어드렸어요. 형식 공부는. 그러나 논술의 내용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내용 작성할 때 기본적인 논술의 형식을 알고 있어야 논술 내용의 문장이 조금 더 논리적이고 논술문에 가까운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5점이지만 전체 15점에 영향을 미치는 논술의 형식에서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먼저 하나는 임용 논술 형식을 익히고 그 다음 마지막 적절한 첨삭을 정확하게 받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 과정 그리고 중간에 본인의 노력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 논술의 내용에도 영향을 미치고 1년 안에 고득점으로 임용해서 합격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정말 중요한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2015학년도, 2016학년도까지 채점 기준이 조금 바뀌었던 해가 있어요. 2013학년도부터 2016, 17학년도까지는 채점의 기준이 조금 달라서 논술을 답안을 쓰면 형식을 조금 소홀히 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답안을 쓰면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을 많이 경험을 했죠. 그래서 논술 형식이 중요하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2018학년도에 오면서 논술의 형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이후에 기출문제를 또 분석해서 경향이 바뀌는 부분에 대한 안내를 받기 전까지는 반드시 형식, 논술 형식 중심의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렇다면 나머지 부분, 논술의 내용 부분 15점은 뭘 공부해야 할까요? 어떤 전략으로 접근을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앞에 있는 밑에 있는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 보이시죠? 자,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의 공부를 하면 돼요. 즉, 논술의 내용은 별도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공유아, 전공시험, 유아교육 개론, 그 다음에 누리과정 공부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완성을 할 수가 있다. 물론 이때 자, 유치원 교육과정 A 더하기 B를 공부하면 되는데 이때 뭐를 준거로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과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알고 계시죠? 자, 임고생 처음이 아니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바로 유아교육과 교사, 즉 교사론 부분을 조금 더 주의 깊게 공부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네, 최근까지 2018학년도를 기준으로 2018학년도까지 가장 많이 출제가 된 부분이 바로 과목이 교사론 파트입니다. 자, 기타 최근에 2018학년도를 기점으로 논술 출제 범위가 조금 바뀌었어요. 유아교육의 기초와 그리고 부모교육 측면에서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교사론만 본다라는 개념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교사론이 중요하다. 다른 부분도 골고루 보셔야 합니다. 내용은 따라서 논술의 내용을 위해서 별도로 공부하기보다는 유치원 교육과정 A, B를 충실하게 공부하시면 논술 내용 준비가 됩니다. 자, 이때 주의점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논술의 내용을 우리가 공부할 때는 많은 초수생들, 처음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분들 혹은 논술의 형식을 임용논술 형식으로 공부를 하지 않은 분들의 공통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어려운 점이기도 해요. 자, 논술의 내용, 교직 논술의 논술 내용은 암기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세요. 암기가 아니다. 자, 우리 유치원, 공립유치원 시험에서의 교직 논술은 시험 문제, 기출문제의 특성상 내용을 암기하지 않아도 답을 쓸 수 있도록 제시문에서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시문을 분석하는 방법, 문제를 분석하는 방법을 통해서 본인이 암기하고 있지 않아도 상식적으로 충분히 쓸 수 있도록 출제를 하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직 논술, 논술의 내용을 위해서 암기한다라는 생각은 버려야 할 잘못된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네, 논술의 형식을 열심히 익혀야겠구나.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포함하는 아주 효과적인 공부법을 지금부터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자, 가장 중요한 건 임용용이라는 거, 임용고시, 우리 임용시험용이어야 된다는 거, 유치원 임용시험에 적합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자, 어떤 걸 합니까? 자, 시험장용으로 가깝게 가면 첫 번째 단계는 문제 분석을 공부하셔야 돼요. 문제 분석법. 자, 문제 분석 보통 우리 강의 중에 문제 분석 5단계 이렇게 해서 안내해드리고 함께 공부하지요. 그게 바로 문제 분석이고, 그 다음 단계는 문제를 분석했으면 그렇죠. 초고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초고 작성법 5단계를 익히셔야 되고, 자, 여기에서의 초고는 개요형이나 요약형이 아니고 반드시 문장형으로 쓰자라는 게 원칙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만점을 위해서. 그래서 문장형을 추천합니다. 자, 초고 작성 5단계. 자, 그 다음 원고지 작성 또 5단계를 배우시게 되겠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원고지 작성. 자, 마지막으로 그렇죠. 시험장용 무슨 방법? 퇴고하는 방법. 제출하기 전에 바로 퇴고하는 시간은 짧으면 1분, 길면 2분밖에 남지 않는다. 혹은 반대로 남지 않는다라는 표현보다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1년 동안 충실하게 잘 따라오시면 보통 시험장에서 3분에서 5분 정도가 남는다고 해요. 답안지를 쓰시고 나서 일반화시키긴 어렵지만 많은 분들이 시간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이때 3분에서 5분이 남더라도 마지막 퇴고는 1분에서 2분 정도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퇴고법까지. 그래서 퇴고법 1, 2부는 평상시 우리가 논술을 쓰고 퇴고하는 방법과 차이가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논술의 경우에 가장 좋은 전략은 임용용으로 문제를 분석하는 법, 초고를 작성하는 법, 원고지를 작성하는 법, 마지막 퇴고법. 해서 총 60분을 관리하는 방법을 익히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몇 분? 그렇죠. 2시간 만에 쓰면 안 되죠. 60분 내에 관리하자. 그래서 전략적으로 연습할 때는 58분 완성을 목적으로 해라. 2분 정도는 여유를 갖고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임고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바로 교직 논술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전략을 설명드렸어요. 자, 우리가 전공의 경우에는 그렇게 어려움을 갖지 않아요. 중요한 건 공부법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되죠. 자, 유치원교육과정 A, B입니다. 자, 두 가지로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이해를 위한 공부, 두 번째는 암기를 위한 공부. 자, 전략적으로 이해를 위한 공부는 시작할 때부터 예를 들어서 1차 시험을 시작하는 시기, 일반적으로 1월 달이라고 보죠. 그래서 시기, 시작하는 시점 1월부터 언제까지? 그렇죠. 시험장 가기 전까지 이해 위주의 공부는 계속 이루어져야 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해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천천히 이해하면서 읽는 정독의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네, 속독의 방법이 있어요. 빠르게 여러 번 읽어서 뇌가 자연스럽게 이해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정독의 방법이나 속독의 방법의 경우에는 누구에 맞추어서, 그렇죠. 본인의 공부 방법 또 본인의 인지 구조에 맞추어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 이때 선택의 기준점은 우리는 마라톤 시험을 보죠. 중간고사가 아니고 일주일 후에 보는 게 아니죠. 몇 개월 후에 봐요. 짧으면 6개월, 길면 10개월 이상의 시간 있다 보기 때문에 정독의 방법보다는 초기에는 속독으로 여러 번 읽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독이나 속독이나 선택은 본인이 하겠지만 기준점은 뭐예요? 시험장 갈 때 기억할 수 있도록 거기에 초점을 두고 공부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해가 이루어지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해를 많이 해서 여러 번 읽으면 대부분은 암기가 돼요. 그래서 별도로 암기를 안 해야 될 수도 있지만 중핵은 외워야 합니다. 왜? 시험장은 짧은 시간 안에 꺼내야 되죠, 지식을. 따라서 그 시간 안에 풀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필요한 단어들, 중핵 단어들은 암기가 필요해요. 자, 꼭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이 있죠. 선생님들 너무 잘 알고 있죠? 고시문입니다. 국가수준 유치원 교육과정 해설서에 관련된 자료가 바로 고시문이죠. 교육부에서 제공한 자료 고시문은 어떻게 해야 한다? 너무 잘 알고 있죠? 100% 통으로 암기하자. 자, 100% 암기를 목적으로 해요. 자, 따라서 고시문 암기는 미루지 말고 언제부터? 1월부터 언제까지? 늦어도 6월까지 완성을 하는 게 좋다. 7월 달부터는 반복을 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전공 유치원 교육과정 A, B에서 그러면 얘는 필수로, 고시문은 필수로 암기하고 기타 암기해야 되는 것들은 개념이라는 것보다는 개념, 즉 긴 문장보다는 2018학년도까지의 기출에 근거했을 때는 단어 위주의 암기가 중요하다. 즉 중핵 단어를 암기한다. 기타 고시문 외에 꼭 외워야 되는 건 바로 중핵 단어다. 자, 이 중핵 단어의 암기, 어떤 단어를 외웁니까? 정답은 시험에서 다 출제된 중핵 단어를 외우면 된다. 때때로 시험에서 단어 위주로 출제를 하지만 어떤 이론의 경우에 예를 들면 길포드의 창의성의 구성 요소의 경우에는 단어, 유창성이니 융통성이니 이런 질문도 하지만 개념을 쓰도록 안내를 하고 있어요. 즉 서술형으로 답을 요구하고 있다. 이러한 기출 문제의 유형을 조금 이해하고 개념을 써야 되는 서술형으로 답을 썼어야 하는 기출문제의 경우에는 해당되는 부분의 개념도 함께 암기해 놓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중핵 단어 위주의 암기에서는 기출에서 다 출제된 단어를 중심으로 암기하면 된다. 자, 이러한 중핵 단어의 암기는 언제부터 이루어지면 좋겠느냐. 자, 구시문은 1월부터 6월까지, 이해 공부는 1월부터 시험날까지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해를 해야 한다. 자, 여기에서의 암기, 중핵 단어의 암기는 언제부터? 그렇죠. 7월부터, 빠르면 6월부터, 늦으면 7월부터 언제까지? 시험장 갈 때까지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해 공부는 정독을 하든 속독을 하든 기억을 할 수 있도록 반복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선택할 때 주의하시면 되고, 자, 이제 암기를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암기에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거. 자, 암기, 단순 암기, 중핵 단어를 외우라고 했을 때 단순 암기가 있죠. 단순 암기 OX, X가 돼요. 우리 시험 문제는 단순 암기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지 않아요. 이해를 해야 지문을 이해해서 단어를 가져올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단순 암기 공부는 절대 지양한다. 1년 동안의 합격을 위해서는, 단기 합격을 위해서는. 따라서 이때 암기는 어떻게 한다? 뭐와 병행하면 좋다. 그렇죠? 이해와 병행하는 것이 반드시 동그라미라기보다는 중요하다라고 표시해 드릴게요. 중요하다. 자, 오늘 우리가 1차 시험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까? 어떻게 하면 단기 합격합니까? 라는 데에 목적을 두고 중핵만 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우리가 논술에서 한 가지 누락된 게 있어요. 논술에서요. 자, 문제 분석과 문제 분석에서 특히 어떤 문제를 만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 놓치면 안 되겠죠. 어떤 문제를 분석하는 게 좋으냐. 기출문제, 그리고 기출문제와 가까운 형식의 문제를 분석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논술, 아무 문제나 분석한다고 해서 잘 쓸 수 있지 않다. 뭐와 가깝다? 기출문제와 가장 가까운 문제. 그래서 기출문제가 가장 좋은 수험서가 될 수 있어요. 주의점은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쓴다. X다. 문제 분석용으로 활용해라. 그리고 초고 작성 한 번씩 하고 원고지 작성 한 번 한 이후에는 기출문제와 닮은 예상 문제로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놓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정리해 놓으세요. 자, 오늘 1차 교직논술 그리고 유치원 교육과정 A, B의 공부 전략을 명쾌하게 좀 설명드렸어요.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하는데 선택을 좀 잘 하셔서 이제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마음을 바꾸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누구를 믿고, 그렇죠. 자기 자신을 믿고 본인을 믿고 나는 합격한다는 걸 믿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합격 공부관리 강의가 우리 선생님들의 단기 합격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즐겁게 또 만날게요. 아리아리 합격!